와, 야경 이쁘겠네 여기. 와, 이쪽, 와, 이 야경 이쁘겠네.
우와.
이쪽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밤에는 바다 아무것도 볼 거 없으니까.
여기 공사하는 데인가? 어, 무서워.
와, 그러죠.
우와.
바르셀로나가 다 보이네. 저기 있네.
어, 저 대성당 저쪽에 있고.
파밀리아야. 어. 어. 뭐 넓고 좋네. 욕실, 욕실도 뭐 다 분리돼 있고.
침대도 되게 커, 자기야. 이거 킹 사이즈인가 봐. 그치?
아. 아.
나만 검사해. 자기는 그것도 안 하던데.
어. 나 아무것도 안 올라.
Do you have a general ticket, guided visit?
아. 들어갑니다. 와. 찍을 게 있네.
그래도 봤던 성당, 성당들 중에서 제일 예쁘다, 그지?
제일 예뻐? 음. 제일 크고. 근데 솔직히 안에 사이즈는 막 엄청 크진 않네.
어, 안에 사이즈보다 여기 높이가 높아서 그러지, 안에 더 큰 데가 더 많긴 했지만.
음. 많은 것 같아요. 모리츠 맥주 공장. 진짜 크다. 홀 여기도 있고 여기 안에도 있고 지하에도 홀이 있어. 지하에도 홀이 있는데 안 쓰는 것 같아. 안 쓰고 또 막 그것도 되게 많아. 맞아, 안쪽도 많고 뒤에도 테이블 졸라 많아.
까맣게 점점 새까매지고 있어.
이게 여기 없더라고. 이게 작은 사이즈야. Small 사이즈가 이거야.
아, 이게 작은 거야?
어.
Big 아니야?
아, big 사이즈 시켰구나.
어.
어. 오백 씨씨. 엄청난 인파. 한국 사람은 없지만 한국 사람 별로 없네.
이 많은 이거 안에가.
어, yes. Yes. 오케이. Thank you. 이렇게 나왔네. 대구랑 얘랑 새우랑 뭐 하나 더 시킬까?
아, 새우가 저렇게 나왔네. 난 꼬치.
어. 어. 배가 지나가나 보네, 저쪽으로.
뭐 오징어.
어?
Okay, so we start with the winter consomme.
음.
It's a broth made with game meat and black truffle. Strong taste, concentrate. You see?
음.
Comes with black garlic, spinach, barrel is a spring mushroom.
음.
This is the office of the Torres Brothers. This private dining room here, yeah, with a private restroom.
Dining room? 음. 음.
야, 좋은 거.
좋은 것 같아. 카톡하고 있어? 왜?
음.
앞뒤로 살짝만.
어, 너무 맛있는데?
많이 구우면 맛이 없어.
살짝.
맛있어?
여기 일 등.
아, 일 등이야? 최고.
저의 픽은 이 집입니다.
미슐랭 스테이크보다 맛있어?
네. 저는 미슐랭 쓰리 스타를 갈 바에 여기서 모든 음식을 시켜서 <laughs> 백만 원어치 먹겠습니다. 다 시켜도 백만 원이 안 나오겠죠, 여기는?
그치? 댓글에도 그랬잖아. 유럽에서 일 등이라고. 자기가 먹어본 유럽 음식 중에 제일 맛있다고.
어디?
그 남자애가 그래서 유럽에서 제일 맛있었다고.
아, 아.
여기가 유럽 일 등이었다고.
맞다, 맞다. 어. 어, 나도. 이게 우연히 자기 어떻게 잘 찾았네? 음. 아, 이건 좀 매운 거야? 너무 맛있다.
음. 근데 뭐 그렇게 안 매워.
음, 이거는 진짜 우리나라 옥수수 스프 있잖아.
그래. 충분히 요리.
그거 그냥 풀어, 푸른 거 아니야?
음.
음.
딱 이거 먹고 디저트까지 먹으면 되겠다.
아, 하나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하나 더 시키자?
어떤 거를?
뭐?
스테이크 말고. 스테이크는 뭔가 물릴 수도 있어.
뭐?
아니야, 그냥 적당히 딱 요렇게만 먹자.
아니, 딱 먹고 디저트 먹으면 될 것 같아. 아까 그거. Yes. <laughs>
Here we have uh, carrot cake, ricotta and pear cheesecake, baklava is pasta filo, honey, pistachio.
Yes, carrot. Ricotta and 음?
This one is ice cream, vanilla and caramelized nuts, chocolate mousse, um, three chocolate cake, pistachio and white chocolate cream, lemon meringue, truffle with Nutella inside.
아이스크림. 음? 음? 오.
아이스크림.
음? 저 여자가 세 개 시킬만 하네.
세 개 시켰어, 자기?
고, 아 뜨거, 아 뜨거. 이것 봐. 꽤 뜨거.
들어봐, 하나. 진짜.
졸라 특이한 조합이었어.
맞아.
에, 마지막 날. 뭐 보고 있어?
또 뭐 보고 있어?
와인.
생선, 생선 있고 리조또 있고.